인, 제주여성인권연대, 민주노총, 전교조 함께하고 있습니다. 지난 여름 십만 명의 차별금지법 서명을
팔월에는 반드시 법사위가 차별금지 평등법을 안건으로 차별의 예방과 시정에 관한 내용을 담은 법입니다. 그것이 아니라서, 아니라 한 사회 내에서 권력관계에서 약자인 경우를 가리
제정하라!
평등법이 담아야 할 원칙적인 내용들을 지키면서.
국가인권위원회는 국회에 평등법 제정 촉구 의견을 표명했다. 하지만 차별금지법이 발의된 지 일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국회는 법 제정을 위한 어떠한 움직임도 보이지 않고 있다. 차별금지 평등법안은 소관 상임위원회인 법제사법위원회에 상정되었지만 법사위는 여태까지 법안에 대해 제대로 된 논의조차 시작되지, 시작하지 않았다. 국회가 예, 외면하고 있는 사이 지난 오월에 진행된 차별금지법 제정에 대-, 관한 국민동원청원은 청원은 시작 이십이 일 만에 십만 명의 동의를 얻어 국회에 회부되었다. 이를 통해 더불어민주당 이상민 의원 외 이십삼 명의 의원은 평등에 관한 법률안을 바로 이틀 전인 지난 팔월 구일 더불어민주당 박주민 의원은 차별 시정을 위한 내용이 보강된 평등에 관한 법률을 발의하였다. 차별금지 평등법은 이제 더 이상 미룰 수 없는 시대적 요구이다. 차별금지 평등법 제정은 인권과 평등을 성찰하고 실현해내는 과정으로서 반드시 필요한 법이다. 현재까지 칠, 일곱 차례에 걸친 차별금지 평등법 발의에도 국회에는 단 한 줄의 논의가 기록도 없다. 이천이십일 년 반드시 법사위의 심의를 거쳐 국회에서 통과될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.
이에 제주 차별금지법 제정연대는 국가인권위원회에 진정서를 제출하고 제주도의회 의장 면담을 통해 재발 방지 및 제주 지역 내 차별금지를 위한 적극적인 개선 조치를 강하게 요구하였다. 이에 제주도의회 의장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까지 이에 대한 답변을 보내겠다고 한 바 있으나 현재까지도 묵묵부답이다.
제주지역 차별금지법 제정연대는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. 법사위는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차별금지 평등법 심사를 조속히 시작하라. 제주지역 국회의원 삼 인은 차별금지 평등법 제정에 적극 동참하라. 제주도의회는 성소수자를 비롯한 사회적 약자들을 위한 실질적이고 실효성 있는 차별구제 수단들을 도입할 수 있는 방안을 마련하라.
차별금지법 제정연대는 전국의 차별금지법 제정연대와 함께 전국 순회 시민공청회, 이천이십일 년 평등에 이어달리기 온라인 농성 등 차별금지 평등법 연내 제정을 위한 입법 투쟁을 전개해 나갈 것이다. 국회는 조속히 차별금지 평등법 제정하라. 이천이십일 년 평등을 제정하자. 이천이십일 년 팔월 십일일 차별금지법 제정연대.